출발 대칸을 모두 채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바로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바깥쪽 팔 번 영웅킹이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서면서 외곽으로 구 번 굿셀건과 안쪽에서는 육 번 광해신천, 칠 번 전농미르, 인코스 오 번 영상대부가 자리하면서 팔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선두는 삼 세마인 팔 번 영웅킹과 강수환 기수가 잡고 있습니다. 사마 신차 먼저 앞선 팔 번 영웅킹이 선두, 이 위권 육 번 광해신천과 대각선 인코스에서는 오 번 영상대부, 바로 뒤편 외곽으로 구 번 굿셀건이 삼 위권에 자리하면서 안쪽 칠 번 전농미르가 사 위권 도약에 나섭니다. 선두 팔 번 영웅킹 격차 크게 벌어진 채 바깥쪽에서는 구 번 굿셀건과 안쪽 육 번 광해신천이 이 삼 위권 포진되면서 삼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중위권 바깥쪽 칠 번 전농미르, 안쪽에서는 오 번 영상대부, 이 번 청룡시대를 견제하고 있고 후미권에 사 번, 일 번, 삼 번 세 마리가 쳐집니다. 선두는 팔 번 영웅킹 계속해서 사 코너까지 선두를 이어나갑니다. 팔 번 영웅킹과 일마신차 격차 좁혀는 십일 세 육 번 광해신천이 이 위권, 팔 번, 육 번, 구 번, 오 번, 칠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바깥쪽 육 번 광해신천과 안쪽에서는 팔 번 영웅킹이 이 위권 밀려있고 다시 한번 바깥쪽으로 구 번 굿셀건과 외곽으로 칠 번 전농미르, 안쪽에서는 오 번 영상대부가 맞서면서 이 위권 대혼전 속입니다. 선두는 육 번 광해신천이 굳히게 나섰고 격차를 다시 한번 벌려나가는 육 번 광해신천과 박성광 기수, 안쪽에서 이 위권 오 번 영상대와 삼 위권에 일 번 대군주가 맞서고 있고 그 안쪽에서는 이 번 청룡시대까지 삼 위권 도약에 나섭니다. 선두는 육 번 광해신천 그대로 앞서면서 육 번 광해신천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 탄력적인 걸음으로 타조 박성광 기수와 이번 경주 첫 호흡을 맞췄던 육 번 광해신천이 앞서 나왔습니다. 중반 거리차를 벌려나갔던 육 번 광해신천 열한 살의 거세마 큰 격차로 앞서 나왔고 이 위권 바로 뒤편에서 오 번 영상대부 격차 벌어진 채 삼 위에는 안쪽 일 번 대군주가 안쪽에서 삼 위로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